그 상대는 제이나.
어우, 소름 돋아.
후회하게 해드리죠.
게임을 시작하세.
다 필요가 없어요. 템포 법사라고 생각을 하면은 지룡, 과학자, 얼음화살 이런 거 다 들고 가야 되는데, 아, 그런 게 나와주면은 이러고 있지 않지. 따윤이 형은 왜 천등이야? 진짜 이 형도 코렌토 방송하네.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지지 않았어. 아직 지지 않았다. 아직은 지지 않았는데 이걸로 좀 좋은 거 가져오고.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좋아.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정리하고 연포가 나오고. 그래도 써야지 어떻게 이거는. 잡아주면 좋고 아니면은 오케이, 좋아요. 왜 쓰라 그랬어요 그냥 갑자기? 왜 쓰라 그랬어? 동전 없잖아. 아, 있네? 피하자. 야, 다 맞으면 곤란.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미리 쳐놓고. 그래야지 상대가 이걸 정리하는데 코스를 사용하고 하수인이 못 나오니까. 오케이, 좋아요. 둘 다 애매해요. 둘 다 애매하게 잘 못 이기는 편이야. 어그로 덱에는 좀 약한 편이에요, 템포법이.
어그로스랄 상대로는 그래도 반은 나오는 것 같은데 돌량 상대로는 조금 빡세요. 아니다, 돌량도 할만하다. 돌량도 그냥 3천에 펴펴 던져놓고 이득 굴려가면은 쉽긴 한데,
어쩌죠? 어떻게 한담?
또 여기서 만약에 얼음화살이나 화염포가 빠지면은 또 하수인이 못 나오거든요. 그러면 박사붐 나가고 라그 나가고 하면 돼요. 아, 어그로스랄 했어요? 염구가 빠지네. 염구 빠지는 건 좋죠. 18, 17. 아직은 사정권 바뀌고, 제가 펴펴를 하나 쓰긴 했지만 그 펴펴는 만들어진 보스골, 아니 보박당으로 만들어진 펴펴일 뿐이고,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킁킁인데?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야, 그럼 먼저 쓰던가. 일단 염구는 하나 썼으니까 약간 안정적이긴 하네. 락은 굳이 지금 낼 필요 없고 이득 볼 수 있을 만큼 보고 냅시다.
내 도움이 필요한가?
2, 4, 6, 6, 6이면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끝났다.